이천이십 년
서울시설공단
랜선 채용,
설명회!
와! 안녕하세요. 기술직렬 토목직에서 오 년차 업무를 보고 있는 공사감독 이 처 최수정입니다.
기술직렬 조경직 이 년차 근무 중인 도로환경처 이지훈입니다.
사무직렬 법정직 일 년차 서울 어린이대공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수연입니다.
사무직렬 상경으로 입사를 한 삼 년차 인사노무처 조범석입니다. 크게 서류, 필기, 면접 세 가지 전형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먼저 서류는 블라인드 채용, 열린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진이나 나이 이런 거 수집하지 않고 지원 자격 요건만 해당이 되시면 불성실 기재된 자소서가 아니라면 필기 응시 기회가 부여가 되실 거고요. 필기는 엔씨에스 직업능력 평가하고 그리고 전공시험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수험자분들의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하루에 진행할 예정입니다. 면접 대상자분들은 온라인 인성검사 응시 안내를 받으실 거예요. 그리고 면접은 하루에 실무 인성 면접을 조별 면접 방식으로 보실 거고, 칠 급 이상 지원자분들 토론 면접도 당일날 연달아서 같이 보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네.
그래서 혹시 자기소개서 작성했었던 거 기억나세요?
어, 이거 보려고 했는데 차마 읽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<laughs> 내가 겪은 경험이 되게 사소한 것 아닌가? 보통 너무 평범해서 눈에 띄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약간 진솔함이 느껴지면 면접관들에게 충분히 어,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 것 같고,
블라인드 채용이다 보니까 출신 지역이라던가 학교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면접 때까지 쭉 이 자소서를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자신 있었던 경험들, 이런 건 좀 면접관들한테 어필할 만하다라고 생각되는 경험들 위주로 작성을 했었습니다.
음, 그쵸, 올라가죠. 네. 뉴스에 쳐보면 서울시설공단에서 이슈화가 되어 있는 이런 뉴스를 좀 파악을 하시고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조금 자기소개서에 녹여내면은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엔씨에스 어떻게 준비하셨어요? 어, 어.
엔씨에스는 요령이 필요한 시험이더라고요.
아, 아, 아.
유형이 굉장히 다양한데 내가 이 유형은 쉽게 풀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풀고, 이 유형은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되고 풀어도 정답률이 높지가 않다 라고 생각을 하면 약간 네, 그냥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약간 요령을 찾는 공부 방법을 택했으면,
아, 그냥 넘어가는 건가요? 오. 그러면은 그 전공은 어떻게 하셨어요?
칠 급 공무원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, 시간을 단축하고 싶으면 동영상 강의나 스터디가 되게 유효했다고 생각을 해요.
맞추라고 내는 문제와 틀리, 네, 틀리라고 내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최소한 맞추라고 내는 문제 정도는 다 맞을 수 있도록 공부를 하면,
아, 선별을 하기 위해서 내는 문제. 면접하셨을 때 뭐 기억나는 질문이나 아니면 뭐
면접관 중에 한 분이 이제 서울시설공단 경영전략 다섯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
어, 네.
제가 다섯 가지를 다 안다를 어필하기 위해 아 이런 게 이런 게 있는데 그중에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이제 대답을 해서 좀 수월하게 넘어갔었거든요. 면접 들어오시기 전에 뭐 당연히 시설공단의 주요 사업이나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는 확인해야 하고 뭐 경영 전략이라던가 인재상 그런 것도 한번 암기를 하고 내 생각을 좀 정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저, 네. 네.
이번 면접 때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라고, 물론 존댓말로 했어요.
어, <laughs>
존댓말로 했습니다. 임원분이 설명을 하시는 게 새롭게 지방공기업 경영평가 항목에 사회적 가치가 뭐 들어간다, 직원으로 들어올 사람으로서 좀 일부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음. 네. 제 동기들에게 어떤 질문을 받았었냐 했는데, 공사 감독을 하는데 갑자기 민원인이 와서 막 뭐라고 하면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, 규칙과 소신 중에 선택을 해야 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, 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보면은 공단에서 일을 하면서 한 번쯤은 겪어볼 만한 선택의 순간이고 또 그런 상황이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종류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준비를 해오신다면 너무 당황하지 않고 넘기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십팔 년도 이후에 입사하시는 분들은 또 토론 면접의 형태로 <laughs> 또 들어오실 것
음,
그렇죠.
같은데,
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깜짝 놀랐어요. 토론 면접을 하셨었어요?
이 토론 면접의 분위기나 약간 역할 같은 거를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은데, 저는 굉장히 당황했었거든요. 앞에 면접관이 세 분이 앉아 계시고 다섯 명이서 토론을 자유롭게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면접관 딱 세 마디만 하셨어요. 시작하세요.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. 그리고 끝났습니다. 딱 세 마디만 하시는 거예요.
어,
아, 이건 분위기가 안 좋은 건가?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, 네.
맞아요. 무서웠어요.
어, 그래요?
네.
<laughs>
어.
그러니까 다른 동기분들 이야기를 다 들어보니까 면접관은 토론 면접에서 개입을 전혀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
사무직은 들어오면 경영전략본부 같은 지원부서 배치가 되거나 각 사업부서의 운영팀 이런 팀들로 배치가 됩니다. 지원부서 같은 경우는 뭐 감사, 기획, 예산, 인사, 뭐 총무, 재무, 홍보 이런 업무들을 주로 맡게 되고요. 사업부서는 일반적으로 각 고유 사업의 기획이라든가 세출, 세입 관리를 또 하고 있고, 부서의 성격에 따라서는 행사대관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유관기관 협의라든가 현장 직원분들 관리하는 업무도 있을 거예요.
그렇다면 이제 사무직렬 분들께서 그렇게 운영을 해주시고 기획을 해주신다면, 저희는 이제 시설물 그 자체를 본연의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유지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. 실제로 현장에 나가서 점검을 하기도 하고요. 그 필요한 용역이라든지 공사를 발주해서 공사 감독을 하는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급여는 어떻게 되나요?
예상대로야.
안정적이지로 준비를 했어요.
사실 공단을 한다는 자체가 이제 보수도 좀 알아보고 이제 다 충분히 많은 이야기들을 들으실 것 같은데 그냥 그 예상대로 이제 받고 뭐 거기서 큰 차이는 없다.
음. 받으셨다. 아. 매월 이십 일 날 한 번도 밀린 적 없이 매달 금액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서
음.
저희 공단 홈페이지에 사규 정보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보수 규정이나 뭐 각각의 직원관리 규정에 보수표가 이제 뒤에 붙어 있고 그거를 입사 전에 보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.
역시 인사처라 그런지 이 정보의 퀄리티가 다른 것 같아요. 네.
교육을 받고 왔습니다.
<laughs> 나이 제한이 있나요? 없는 것 같아.
성인이면 돼. 뭐 이런.
오.
<laughs> 다른 일을 하다가 이직하신 분들은 좀 비교적 많은 편이고, 아니면 뭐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들어오신 분들은 또 어린 나이고, 이런 거를 사실 전혀 신경 안 쓰잖아요.
음. 저는 처음 입사했을 때 토목직 동기분이 마흔셋인가 넷인가 그러셨어요. 정말 저랑은 거의 스무 살 가까이 차이 나는 동기인 거죠. 자랑하고 싶은 서울시설공단 복지 소개.
한 시간 연차.
음, 주거 안정화이거든요.
어.
아, 복지 포인트.
역시 복지 포인트 안 나오지 않죠.
<laughs> 이게 임금성으로 일 년에 얼마씩 배분이 되는 포인트잖아요.
어.
저희 집은 그래서 이 포인트로 약간 <laughs> 저희 집, 저희 집 가전은 이걸로 다 교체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엄청난 효도죠.
<laughs>
엄청난 효도예요, 진짜. 근데 이게 딱 그 느낌이에요. 아, 내 돈 주고 사긴 조금 아까운데 사고는 싶어.
어.
아, 맞습니다.
맞아요.
그때 고민 안 하고 아, 이렇게 지르는 게.
저도
스타일러 같은.
어, 그러니까 그런
네, 내
어, 제가
거.
돈 주고 사긴 아까운데.
연초에
<laughs> 다
아,
<laughs>
샀어요?
아, 사셨구나.
네. 보면서 아, 약간 뿌듯함을 느끼고.
운동 끊으시고.
어, 그쵸.
맞아, 많이 그렇게 하시죠. 저희는 서울시설공단이잖아요. 서울에 있어요. 아마 평생 있을 거예요.
그쵸.
<laughs> 아무리 멀어봤자 저희는 파주가 가장 먼 곳이고 결혼을 준비를 할 때 먼 미래까지 계획을 하고 주거지를 결정을 할 수 있었다. 특히 기술직은 더 힘들어요.
아, 네, 맞습니다.
기술직은 굉장히 이사를 많이 다니는 편이고 한 곳에 진짜 정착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오래 다니신 선배들도 그게 가장 큰 복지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저희가 이제 연차를 시간 단위로 쓸 수가 있잖아요.
그쵸. 쪼개서 쓸 수 있죠.
이게 정말 유용하고 저한테는 좋더라고요.
아, 행복하죠.
뭐 <laughs> 내가 점심시간에 좀 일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지금 한 시간 정도 점심시간 붙여서 연차를 올리고 이제 내 일을 볼 수 있고, 뭐 저녁에 좀 내가 할 일도 다 끝냈고 약속도 있다 싶으면 결제 올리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아예 하루를 다 쓰는 것보다 한두 시간 단위로 쓰는 게 굉장히 유용합니다.
그쵸. 그 한 시간 지참을 쓰고 자기 혼자 탁 나갔을 때 그 쾌감.
아,
저 먼저 갑니다. <laughs>
저는 그래서 쓸 거면 한 시간이 아니라 두 시간으로.
굉장히
아, 두
네.
어,
시간.
준비 기간에 대외 활동이나 뭐 공모전, 뭐 알바나 뭐 계약직 이런 것들을 좀 해왔는데 이제 막상 딱 들어와서 보니까 이 시간들이 헛된 게 아닌 거예요. 뭐 대외 활동할 때 뭔가를 했었고 뭐 계약직이지만 뭔가를 같이 일을 했었던 이런 과정들이 지금 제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되고 있어요. 학업에만 집중을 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취업 기간이 길어지면서 좀 마음 쓰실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, 여러분의 현재 모습이 전혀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다. 그런 것 정도를 어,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저희 곧 만날 미래의 신입사원분들 얼른 서울시설공단에서 만나요.
만나요.
저희가 마장동이잖아요. 그래서 한우는 아님. 그러니까 마장동이라고 소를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 소 진짜 못 먹어요. <laughs> 저희도 비싸거든요.
지나, 소가 지나가죠.
그쵸?
네.
어, 소를 실은 트럭이 지나갈 뿐이지 저희가 소를 먹지는 않아요.
네, 소가 유통, 네, 유통, 유통되는 곳이에요.
어, 예.